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닥터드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이마주름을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이마에 가로주름이 슬슬 보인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명쾌한 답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왜 예전에 보이지 않던 이마주름이 보이기 시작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눈썹과 눈꺼풀이 점점 내려오기 때문인데요. 노화로 인해 눈썹과 눈꺼풀이 처지고 위치적으로 아래로 점점 점점 내려오면 우리 뇌는 이 위치 변화를 인지하고 본능적으로 처지기 전에 원래 있던 위치로 돌리려고 하는 보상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 보상작용 때문에 frontalis라고 하는 전두근을 수축하게 되고, 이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면 가로로 주름이 지게 됩니다. 이렇게 눈을 위로 치켜뜨면 이 부분에 주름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노화가 진행되고 한번 눈꺼풀이 내려오기 시작하면 점점 불편함을 느끼실 겁니다. 이 눈꺼풀이 처지면 다른 방법으로 개선하기가 쉽지 않다는 게 문제인데요. 눈썹을 치켜뜨고 이마에 주름이 생길 정도로 근육이 쪼그라들며 수축해야 눈이 떠지게 되면서 같은 동작을 반복하게 되고, 이런 보상작용이 늘어갈수록 이 가로주름은 깊어지게 됩니다. 이마주름 하면 보톡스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가장 간편하게 해결하는 방법은 보톡스가 맞습니다. 하지만 보톡스로 해결이 되는 부분이 있고 해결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보톡스는 근육의 힘을 쭉 빼서 이완시킨 상태에서 근육의 움직임을 마비시켜서 주름이 안 생기게 하는 원리인데요. 이마 근육인 전두근에 보톡스를 맞으면 전두근의 힘이 다 빠져서 늘어진 상태로 마비되어 움직이지 않으니 이마가 팽팽해지고 눈썹을 위로 치켜뜨지 못해서 일시적으로 주름이 사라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처져 있는 눈썹과 눈꺼풀을 치켜 올리던 근육이 다 늘어져 이완된 상태로 멈춰버리니 눈매가 눌리고 눈이 더 작아지고 눈두덩이가 부어 졸린 것 같고 눌려서 찌그러져 보이는 모습이 되어서 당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처음 겪어보신 분들은 보톡스를 잘못 놓은 게 아닐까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험 있으신 분들은 보톡스를 이마 위쪽으로 놓아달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사하면 눈썹 바로 위쪽의 근육은 마비가 되지 않고 헤어라인 쪽 근육만 마비가 되어서 눈은 불편하지 않게 이마 위쪽 주름은 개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마 주름의 원인인 눈썹 바로 위쪽 근육은 건드리지 못하니까 효과 면에서는 다소 아쉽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보톡스를 맞으면 불편하고 안 맞으면 더 불편한 이마 주름은 해결법이 없을까요? 결국은 늘어진 피부를 그만큼 잘라서 물리적으로 없애줘야지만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처진 조직을 눈에서 잘라내면 상안검 수술이 되는 거고, 눈썹 밑에서 잘라내면 눈썹 밑 거상이 됩니다. 하지만 인상이 변할까봐 걱정되고 이미지가 달라져 어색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께 반가운, 가장 자연스럽고 티안나게 젊어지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마 거상입니다. 늘어진 살을 잘라내지 않으면서 이마 주름의 근본적 개선을 할 수 있는 내시경 이마거상 수술은 HD 고화질로 10배 확대되어서 아주 미세한 혈관이나 신경까지 직접 보면서 수술하는 안전한 내시경을 이용합니다. 수술 위치는 이마는 아닙니다. 바로 머리카락으로 가려져 눈에 보이지 않는 두피 안쪽으로 작은 절개를 통해서 하는데요. 처져 있는 눈썹과 눈꺼풀을 들어 올려 위치를 위쪽으로 옮겨줍니다. 쉽게 말해 이마거상은 이마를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눈썹을 위로 올려서 눈꺼풀을 당겨 눈이 크게 떠질 수 있도록 하는 수술인데요. 이렇게 당긴 후 확실한 방법으로 고정을 하기 때문에 아주 효과가 좋은 리프팅 수술입니다. 수술 후의 모습이 예전과 전혀 다르지 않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눈이 처지기 전에 10년 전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라서 정말 자연스럽게 젊어지고 예뻐졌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내시경이 들어갈 정도로만 절개하기 때문에 상처도 2에서 3cm로 작은 편입니다. 그래서 부위가 작아서 회복도 빠르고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니까 흉터 걱정도 없다는 점 또한 많은 분들이 만족해 하시는 장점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40대, 50대 분들이 하기 전에는 너무 큰 수술 아닌가 걱정하시고 거상이라고 하는 단어가 주는 무게감 때문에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 전후 사진이나 위에 직접 수술하신 분들의 후기를 들으신 경우도 있고, 특히 제가 40대 아내에게 직접 수술하고 수술 전후 회복 과정을 찍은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쌍꺼풀보다 회복이 더 빠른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처음엔 무서웠는데 쌍꺼풀을 해도 이마주름은 해결할 수 없고 상안검 등의 눈 성형으로 늘어진 피부를 임시방편으로 해결을 해놨지만 앞으로 또 처질 텐데 그때마다 계속 눈 성형을 할 수는 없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고민이셨던 분들은 결국에는 흘러내린 걸 원래 있던 제 위치에 옮겨 놓으면 없던 걸 만들 필요도 없고 잘라낼 것도 없고 가장 간단하게 빠르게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가장 정확하고 빠른 방법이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처져 내려오는 눈꺼풀로 원래 있던 쌍꺼풀이 점점 사라지고 눈두덩이가 불룩해지는 분들, 조직이 많이 흘러내려서 동공을 가리는 분들, 또 점점 심해지는 이마주름이 고민이셨던 분들은 내시경 이마거상 너무 겁내하지 마시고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마주름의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생각보다 무섭지 않고 개선의 효과가 탁월한 내시경 이마거상 수술을 통해 다들 흉터 없이 어색한 이미지에 대한 걱정 없이 젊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이마를 젊어지게 만들어 드릴 드림캐쳐 닥터드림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